지금 철강 업체 중에서 리튬 사업을 하는 업체들은 철강 운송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박성봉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중국 철강 시장 동향과 그리고 저희 그 국내 최대 철강 업체인 POSCO홀딩스의 그 2차전지 소재 관련된 사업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 철강 시장 쪽을 보시면 올해 중국 철강 가격이 계속 하락세를 지속을 했었지만 최근에 11월 달에는 그래도 조금씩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큰 폭은 아니지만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실물 철강 수요가 회복이 돼서 가격 반등이 나오지는 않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격 반등이 나오는 이유는 최근에 그 철강 원재료 가격이 조금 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 원료탄은 뭐 3분기에도 높은 수준이 유지가 됐었지만 철광석 같은 경우 가격이 11월 초만 하더라도 거의 톤당 80불 초반까지 빠졌다가 이게 11월 내내 가격이 상승세를 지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거의 한 110불 언저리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 상승에 따른 판매 단가가 소폭 상승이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그 중국 철강사들의 보유 철강 재고 레벨 자체가 뭐 올해 2분기 대비했을 때는 3분기에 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예년 수준 대비 높은 수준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철강 수요가 큰 폭으로 회복이 되고 있지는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다만 저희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년도 중국 철강 시장에 있어서 연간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하반기로 갈수록 중국 수요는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첫 번째로 부동산 쪽 철강 수요가 회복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일단 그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그 중국 정부의 부동산 재정 수입이 지난 10년 동안에 제일 안 좋았던 시점이 2015년도였습니다. 2013년도에 중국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규제책들을 여러 가지 발표를 하면서 부동산 시장이 급속도로 악화가 됐고, 그 결과 그 중국 정부의 부동산 재정 수입도 큰 폭으로 감소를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지금 올해 같은 경우 부동산 그 정부의 그 부동산 재정 수입 감소 폭이 거의 2015년도와 비슷하게 큰 폭으로 감소, 물론 절대값은 그때보다는 훨씬 높긴 하지만 감소폭은 거의 그때만큼 감소를 했고요. 중국이 2015년도부터 정부가 다시 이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규제 완화를 해주면서 시장이 다시 이제 회복이 됐었습니다. 2017년도까지 회복이 됐다가 2018년도에 다시 또 규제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18년도부터 이제 주요 대상이 부동산 그러니까 개발 업체들에 대한 그 규제를 강화를 하면서 계속 시장이 악화가 됐죠. 악화가 됐고, 아시겠지만 작년 하반기 같은 경우는 헝다 그룹과 같은 이런 대형 디벨로퍼들의 부실로까지 이어졌는데, 타이밍 상으로 보면 저희는 이제는 중국 정부가 다시 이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규제를 완화해줄 만한 타이밍에 임박했다라고 보고 있고, 최근에 부동산 개발 업체들에 대한 규제들이 조금씩 완화되는 정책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 정부들 같은 경우는 매매 같은 경우도 뭐 외국인들 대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매매 제한을 좀 풀어주는 그런 쪽으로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년 하반기로 갈수록 부동산 쪽 철강 수요는 좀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맞물려서 이 방역이라는 이슈가 있었죠. 아마 아시겠지만 올해 2월 달부터 중국이 주요 도시별로 봉쇄를 계속 이제 했다가 뭐 풀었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그 반복을 해오면서 실질적으로 그 철강 수요에 되게 크게 악영향을 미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 한 4, 5개월 정도 동안에 중국 내에서 그 코로나 확진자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지만 그 중증 강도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사망자도 거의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전 세계적으로 이미 이제 with 코로나 시대로 접어든 상황에서 중국만 계속해서 이제 방역을 강화하고 국경을 계속 봉쇄하는 쪽으로 가기는 어렵다라고 저희가 판단했었고, 실질적으로 최근에 뭐 나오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중국 정부도 드디어 이제 방역에 대해서 이제 완화 스탠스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중국 자체적으로 RNA 백신을 개발을 하고 있고, 그 백신이 최종적으로 승인되면 이제 노령자들 중심으로 백신 접종률을 되게 이제 가속화시키면서 점점 이제 방역을 완화해 나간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에 대한 규제 완화, 그리고 방역에 대한 완화, 이런 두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내년 하반기로 갈수록 중국 철강 수요는 확실히 올해 하반기보다는 충분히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들은 이제 POSCO홀딩스가 그 리튬이나 그 다음에 니켈 이런 그 2차전지 소재로 활용되는 금속에 대한 투자들을 그동안 꾸준히 해왔고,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양산이 될 텐데요. 일단 그 2차전지 소재 같은 경우는 광산들은 뭐 아프리카가 됐든 호주가 됐든 뭐 미 대륙이 됐든 그다음에 북미가 됐든 남미가 됐든 뭐 중국이 됐든 약간 좀 다양한 지역에 스프레드가 되어 있는 반면에 이 생산된 광석을 재련하는 국가는 중국이 압도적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리튬 같은 경우도 중국 재련 비중이 거의 60%나 되고, 뭐 코발트 망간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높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 2차전지 소재에 관련된 금속 재련 시장은 거의 중국이 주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 같은 경우도 국내도 어쨌든 대표적으로 이제 그 배터리 메이커들이 있는데, 이 배터리 소재로 들어가는 리튬, 그러니까 특히 이제 그 자동차 배터리로 들어가는 수산화 리튬 같은 경우는 지금 전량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중국산 비중이 65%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국내 업체가 그 리튬에 대한 그 개발을 계속 진행을 해가지고 국내 그 배터리 메이커들에게 공급을 늘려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저희가 전량 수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때마침 거기에 맞춰서 POSCO홀딩스가 이제 리튬 쪽에 상당히 오랫동안 그동안 투자를 해왔고요. 그리고 2023년도 그리고 2024년도에 걸쳐서 국내와 해외 이제 공장들이 완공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리튬 생산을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수입산에 대한 의존도는 점점 이제 줄어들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들이 이제 기존의 메이저 리튬 생산 업체들의 면목을 보면 뭐 대표적으로 미국의 앨버말이라든지 칠레의 SQM, 그리고 호주의 일부 업체들 제외하면 나머지 대부분들은 거의 중국 업체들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POSCO홀딩스가 앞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 게, 리튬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광산업체들이 거의 들어가 있지를 않습니다. 메이저 광산업체들이 들어가 있지 않고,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신생업체들이 대부분이고, 특히 중국 업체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중국 업체들이 이제 이 리튬 재련 쪽에 높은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상당히 오래전, 그러니까 뭐 2000년도 초반부터 그 리튬 관련된 기술 개발을 착수를 해왔고, 그리고 자국 내에도 물론 이제 리튬 관련된 광산들이 일부 있긴 하지만 해외 쪽에 투자를 상당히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대규모 자본력을 앞세워서 뭐 칠레라든지 뭐 그리고 뭐 아르헨티나라든지 이쪽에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중국 업체들이 재련 시장에서 이제 상당히 좀 높은 점유율을 차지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철강 업체 중에서 리튬 사업을 하는 업체들은 포스코를 제외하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스코가 거의 되게 특이하게 리튬 사업을 상당히 오래 전부터 진행을 해왔고요. 대표적으로 그 2010년도부터 염수를 통한 리튬 추출 개발 기술에 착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도 그 아르헨티나라든지 그다음에 볼리비아라든지 이런 그 리튬을 생산할 수 있는 호수, 그러니까 염호라고 하죠. 염호를 인수 시도를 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는 결론적으로는 인수를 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예전부터 관심이 꽤 많았던 부분이 있었던 거고요. 그게 이제 2018년도에 드디어 아르헨티나 염호를 인수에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2018년도에 그 호주에 있는 광산, 리튬 광산에도 지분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오프테이크로 리튬 정광을 확보해오는 계약을 또 체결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010년도부터 리튬 추출 개발 기술을 해왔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체적으로 일반적으로 상용화되어 있지 않는 자체적인 고유의 기술을 개발하는 게 그게 이제 PosLX라는 방식으로 리튬을 추출하는 것도 개발을 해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리튬 추출은 광석이 됐든 염호가 됐든 바로 이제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든 아니면 중간 단계로 탄산 리튬을 생산하고 그 탄산 리튬을 수산화 리튬으로 전환하는 방식이 일반적인데요. 이 포스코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PosLX 방식 같은 경우는 중간 단계로 인산 리튬을 거치고 이 인산 리튬을 수산 리튬으로 전환하는 방식도 개발해냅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포스코는 국내도 그렇지만 그 아르헨티나 이번에 2018년도 인수했던 염호 공장 근처에 데모 플랜트를 만들어서 계속 리튬을 생산하고 테스트하고 이런 과정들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반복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광양에서 생산되는 리튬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외부 판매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물론 뭐 계열사긴 하지만 뭐 포스코 케미칼이라든지 이런 업체들한테 판매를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에 대한 부분들 검증은 뭐 됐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데모 플랜트 단계를 거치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상용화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르헨티나의 2024년도 예정으로 5만 톤 규모의 리튬 공장을 건설하고 있는데, 이게 단계가 1단계와 2단계로 나뉘는데요. 1단계 같은 경우는 방금도 설명을 드렸지만 자체 개발한 PosLX 방식을 적용을 할 거고요. 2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PosLX 방식이 아니고 일반적인 방식인 탄산 리튬 형태로 생산을 해서 그거를 국내로 가져와서 이제 수산화 리튬으로 전환해서 이제 그 판매를 하겠다는 전략인데, 왜 이 생산 방식을 달리 하냐면 이 미국의 IRA 그 이슈 때문에 원산지가 좀 되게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미국의 FTA 비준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최종적으로 수산화 리튬까지 생산해서 수출하게 되면 추후에 이제 미국 쪽으로 그 배터리를 수출함에 있어서 그 보조금을 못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미련에 예방을 하기 위해서 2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탄산 리튬까지만 아르헨티나에 생산한 다음에 국내로 가져와서 최종적으로 수산화 리튬을 생산해서 원산지를 한국으로 하겠다라는 전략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내에도 그 리튬 공장을 건설하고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018년도에 투자를 했던 그 호주 광산, 그러니까 광석을, 정광을 가져와서 국내에서 이제 그 수산화 리튬으로 생산하겠다는 전략이고요. 2023년도에 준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생산 capa는 국내 광석 베이스 리튬 공장은 연간 43,000톤 정도 규모고, 그 아르헨티나 염호의 생산 capa는 한 5만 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POSCO홀딩스가 2차전지로 중장기 매출 목표로 2030년도까지 40조 원까지도 하겠다라고 이제 전반적으로 좀 발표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철강 사업, 기존의 철강 사업과 더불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라는 점에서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존의 POSCO홀딩스에 대해서 valuation 방식은 이제 ROE PBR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 이 2차전지 관련된 사업 부분의 가치를 좀 반영을 해주기 위해서 SOTP 방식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영업가치 내용을 주로 보시면 그 기존 시점을 제가 2026년도로 잡았고요. 왜냐하면은 이 2차전지 소재 관련된 사업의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한 시점이 2025년도 이후이기 때문에 시점을 2026년도로 잡았고, 이 포스코, 그러니까 포스코는 기존의 철강 사업 부분이죠. 철강 사업 부분에 2026년도 EBITDA로 저희가 7조 원 정도로 추정을 했습니다. 참고로 작년 포스코 EBITDA가 9조 원 정도였고요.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그 글로벌 철강업체 평균 EV EBITDA 3배를 적용을 해서 전체 철강 사업부 가치를 21조 원으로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리튬 사업부 같은 경우는 EBITDA를 저희가 따로 추정하지는 않았고요. 회사에서 제시한 가이던스에서 가이던스가 2.7조 원인데 여기서 이제 20%를 할인을 적용을 해서 80% 정도만 반영을 해서 EBITDA를 2.3조 원으로 반영을 했고요. 여기에 이제 글로벌 리튬 업체 평균 EV EBITDA 6배를 적용을 해서 14조 원 정도로 반영을 했습니다. 이 리튬 사업 부분의 EBITDA는 guidance가 2026년도는 2.7조지만 2030년도 되면은 생산 capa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guidance가 8.3조까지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리튬 사업의 가치는 추후에는 시간이 더 많이 지나면 지날수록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들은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주요 그 자회사들, 뭐 포스코 케미칼이라든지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업체들도 저희가 이 enterprise value의 60% 정도 할인 적용해서 이제 반영을 해줬고요. 그래서 이번에 목표 주가로 45만 원을 산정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고려아연도 이제 이번에 그 valuation 방식을 SOTP로 변경을 했고요. 그 똑같이 기준 시점은 2026년도를 잡았고 이제 EBITDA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일단 그 황산 니켈을 생산하는 캠코라든지 그 다음에 전고체를 생산하는 한국 전고체 주식회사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면 지날수록 LG화학과의 그런 협업을 통해서 생산량이라든지 EBITDA가 상당히 좀 큰 폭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회사들입니다. 다만 이 회사들에 대한 고려아연의 그 지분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고려아연이 캠코 지분율이 35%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한국전고체 주식회사에 대해서는 이 캠코가 또 지배를 한 51% 정도 지분을 가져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고려아연 입장에서는 되게 지배력이 되게 낮습니다. 그래서 전체 이 회사 그 기업 가치 크게 아직까지는 영향을 미치지는 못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기존에 하고 있는 제련 사업 부분 그리고 지분 100%를 보유한 K잼, 그러니까 동박 사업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쪽 회사들이 상당히 이제 그 전체 기업 가치 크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련 사업 부분의 가치로 저희가 9조 원 정도로 반영을 했고, 동박은 1.3조 정도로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78만 원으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준비된 자료 발표가 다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